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는 부천 범박동이고요. 보시는 데가 일루미 스테이트라는 데인데, 힐스테이트 그리고 음, 두산 위브, 코오롱 하늘채 이렇게 세 개의 컨소시엄이 형성이 돼서 이 아파트를 지었습니다. 아, 부천이 인구가 팔십만이 붕괴가 됐어요. 워낙 좁아서. 근데 이쪽이 이제 옥길동하고 범박동하고 사이거든요. 그래서 어, 부천 분들이 이쪽으로 많이 그 이주를 해오셨어요. 그래서 중동하고 상동이 이제 조금 오래돼 가잖아요. 그래서 신축 아파트가 이 옥길동 또 범박동 쪽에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많이 이주해 오셨습니다. 재개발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도로 이런 기반 시설을 잘 갖춰서 살기 좋은 그런 일루미 스테이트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요게 영상을 찍었는데 요 더빙을 하는 이유는 잘 안 돼서 제가 요것만 제가 더빙을 하겠습니다. 오른쪽 보이는 게 자이하고 호반 서밋이 되겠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예전에 제가 부천 중동을 리모델링 때문에 한번 가고 그 뒤에는 부천 아파트를 소개를 안 했는데 조금 범위를 좀 넓히겠습니다. 부천은 제 고향이기 때문에 뭐 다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남들보다는 많이 안다고 생각을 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일루미 스테이트인데요. 앞에 영상에도 보셨겠지만 힐스테이트, 두산위브, 코오롱하늘채가 컨소시엄 형태로 했고요. 여기가 범박동 계수동인데 굉장히 낙후됐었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신앙촌입니다. 범박 힐스테이트 단지가. 그 밑에 가다 보면 여기 일루미 스테이트가 있는데 그 옆에 이제 부천대학교 소사 캠퍼스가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 이제 옥길지구인데 여기 하나만 넘어가면 이쪽은 광명이고요. 또 이쪽은 그 서울특별시입니다. 그래서 이쪽 범박동, 옥길동 일대는 광명과 서울이 가까워요. 그래서 곧 서울이 가깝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파트 값이 상당히 셉니다. 근데 지금 이제 침체기라 물량 때문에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 지리적 여건은 서울이 가깝기 때문에 어쨌든 살기 좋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지하철역을 가려면 일루미 스테이트에서 버스를 타거나 차를 이용해서 그 역곡역까지 가야 됩니다. 역곡역 가는 데까지가 한 버스로 십 분 정도, 걷기에는 조금 무리고요. 그래서 일 호선 라인 역곡역을 이용하면 서울, 서울 출퇴근이 문제가 없지만 역곡역까지 나가는 게 조금 어렵다라고 얘기합니다. 항동 이 택지지구인데요. 여기가 이제 서울의 끝이죠. 구로구 항동. 여기와 어깨를 좀 나란히 합니다. 이쪽은. 근데 행정구역상 서울과 경기도 부천 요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위치는 별반 없는데 조금 서울이 좀 위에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광명도 아시다시피 굉장히 아파트 값이 셉니다. 그래서 이 서울, 광명 그리고 부천 그 중심에 뭐 여기 일루미 스테이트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실 텐데 입주한 지가 오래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커뮤니티 시설이 있지만 이제 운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런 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영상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티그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부천 범박동이고요. 앞에 보이는 게 일루미스테이트 삼 단지고 여기가 사 단지입니다. 일루미 스테이트에서는 가장 단지 수, 세대수가 많은 게 요 사 단지입니다. 여기는 힐스테이트하고 위브 그리고 하늘채가 컨소시엄 형태로 졌죠. 그러니까 세 개 건설회사가 아파트를 진 겁니다. 출입구가 상당히 높네요. 조형미가 있네요. 여기가 이제 놀이터 공간이고, 예. 음, 저렇게 생긴 놀이터는 또 처음 보네요. 저 앞이 이제 옥길 호반 베르디움이 되겠습니다. 여기 좀만 넘어가면 이제 시흥이고요. 그 다음에 광명이고 그렇게 됩니다. 여기가 이제 트라이앵글인데 일종의 부천, 시흥, 광명 이렇게 경계 지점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옥길 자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워낙 대단지라 여기가 올해 입주했거든요. 올해인가요? 제가 요거 자막으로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헷갈려서, 예. 자막으로 처리하겠습니다. 길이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시흥으로 가는 거죠. 이게 단차가 좀 있네요. 그래서 중간중간 계단을 이용해야 되네요.
이게 제가 처음 와서 어디가 어딘지 모릅니다. 진짜 여기. 예, 사실 예상하지 않았는데 친구를 만나러 왔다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부천 그 리모델링 관련해서 중동 신도시 그때 부천 찍고 이제 부천은 안 찍었었는데 제가 두 번째로 찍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저렇게 항 모양을 형상화했네요. 저기 예, 보시면 나름 조경에 신경을 썼네요. 여기가 이제 어린이집 같습니다. 이게 세대수가 많아서 들어와도 한참 돌아다녀야겠네요. 일루미 금빛 어린이집, 부천시 국공립 어린이집 이렇게 되네요. 여기는 이제 시가 되는 거죠. 예전에 여기가 부천이 원미구, 오정구, 소사구 있다가 없앴어요. 광역동 하면서. 근데 다시 이제 부활한다 그러죠. 여기 이제 구청장은 임명하는 겁니다. 구가 생기게 되면. 선출직이 아니라. 왜냐면 부천시가 기초자치단체니까 골든 라운지. 그래서 아, 이쪽이 실버 어르신들 공간이네요. 여기 이제 조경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물이 있나요? 한번 볼까요? 아, 물이 조금 있네요. 이게 이제 가운데 휴게 공간이네요. 중간중간 단차가 많네요. 예상외로. 여기가 이제 도서관 공간이 되겠습니다. 도서관 공간입니다. 아, 이쪽으로 지하로 연결되고 뭐 동호회실도 있고 그렇습니다. 작은 도서관 이쪽에 있고, 예, 잠가놨네요.